잘 어울리겠네.
저 뒤통수가 납작한데.
두...
아이, 상관없어.
진짜 나
우... <laughs>
언제 가는데?
다음 주 화요일이야.
아,
원우야, 모춘아, 너네가 뭔 기분인 줄 알 것 같아.
저번에도 그 저번 달인가에도 한 명 여기 군대 간다고 자르러 왔었는데.
아, 그랬어?
네.
아, 어, 그래, 그래.
다음은 누구야?
영화나 너야.
나, 나야? 나 내년 삼월인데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희찬이 희찬이 희찬이.
희찬이지?
어.
짧게 자를게.
네.
우. <laughs>
무슨 떨어진다 진짜.
야, 시원한데?
아, 시원하지.
빨리 뒤통수 벗겨지는 보, 보고 싶다. <laughs>
아, 드디어 나온다.
이십일 년 만에 <laughs>
아 진짜 납작하다.
그의 실체. 어, 이거 진짜
이건 진짜 납작한데?
뭐야?
왜 말이 없니, 얘들아?
너무 납작해서.
측은해서.
원아, 어때?
오, 야, 진짜 누가 여기다 스파이크 때린 것 같아.
개쩔지? 개쩔지, 원아?
야 싫다.
아, 어릴 때 부모님 말씀 잘 들었나 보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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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.
<laughs>
야, 잠시만, 여기, 여기서 한, 한번 사진 찍어도 돼요?
음, 좀, 아, 좀 모양 더 내도 괜찮아.
이미 동영상을 찍고 있단다.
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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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빈아.
어?
너, 너 폰으로 찍어줘.
하나 더 내자.
이미 동영상을 찍고 있단다.
나 내 폰 개꾸죠.
아, 진짜?
어.
딱 이 장면만 해도 딱 찍고 싶은데, 한번 사진.
오케이.
연애 좀, 아.
아유, 그래, 내가 찍어줄게.
아, 나중에 이런 거 해도 되겠다.
잉. <laughs>
됐어. 야, 이거 유튜브 썸네일로 해.
한 올 한 올 떨어지는구만.
아.
와.
그래도 모자는 갖고 왔네, 그래도.